개인적으로 서브컬처 장르 중 가장 기대하고 있는 게임이 있는데요. 바로 네이키드 레인 스튜디오가 개발 중인 무한대입니다. 프로젝트 무겐에서 무한대로 타이틀을 확정지은 어반 판타지 오픈월드 RPG로 앞서 트레일러에서는 스파이더맨의 웹스윙이 생각나는 이동 액션과 차량을 타고 도심을 질주하는 GTA가 생각나는 자유도를 선보이며 전세계 게이머들에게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다만 그동안 모바일 게임에서는 보지 못했던 높은 자유도와 높은 퀄리티의 카툰 렌더링 그래픽 때문에 그 실체를 의심하는 사람들도 많았는데요. 하지만 이번 도쿄게임쇼에서 트레일러와 차이가 거의 없는 시험 버전을 선보이며 실체를 확인시켜 주었습니다. 특히 이번에 공개한 게임 플레이 트레일러를 보면 앞서 공개했던 영상보다 상상 이상의 높은 자유도를 확인할 수 있었는데요. 개인적으로 이대로만 나온다면 서브컬처 장르의 한 획을 그을 수 있을 정도로 동종업계를 뒤흔들 혁신적인 게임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다면 과연 어떤 게임이길래 제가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는지 게임 플레이 영상을 자세하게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번에 공개한 트레일러에는 도심 속 오픈 월드의 높은 자유도가 인상적이었는데요. 개발진은 현실의 도시에서 할 수 없었던 것을 가상의 도시에서 즐기길 바라는 마음으로 오픈 월드를 구성하기 위해 많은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 맨해튼 정도의 크기를 가진 도심 속에는 대부분 문을 열고 건물 안으로 들어갈 수 있으며 도심 위를 wingsuit를 입고 활강을 하거나 노을을 바라보며 수영장에서 칵테일 한 잔을 마시기도 하고 보트를 타고 물 위를 질주하거나 레이싱, 야구, 농구, 뺨 때리기 등 다양한 익스트림 스포츠를 오픈 월드에 녹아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셀카를 찍으며 여러 기상천외한 사건 사고를 보여주는 장면은 개성과 생동감이 넘치는 도심을 표현하고 있는데요. 이건 GTA6의 트레일러와 상당히 비슷하네요. 이 장면뿐만 아니라 여러 장면에서 GTA가 오버랩되었습니다. 스마트폰으로 뉴스를 보고 임무를 수행하는 장면부터 배경과 카메라 구도가 일치하는 수상보트, 카메라로 몰래 적을 촬영하기도 하고 특히 캐릭터를 교체하는 장면은 누가 봐도 GTA를 따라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건 아마도 GTA처럼 동시간대에 각기 다른 행동을 하는 캐릭터를 교체하면서 임무를 수행할 것으로 예상이 되네요. 교체한 여성 캐릭터는 시민에게 수갑을 채우고 경찰차로 연행을 하거나 경찰과 함께 범죄자를 추적하는 등 경찰의 직업을 가진 여성 캐릭터인 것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개발진은 각각의 캐릭터는 저마다 다른 행동 패턴을 가지고 도시에서 자유롭게 활동하는 것이 무한대의 특징 중 하나이며 각자 다른 신분과 직급을 가지고 살고 있지만 특정 사건이 발생하면 힘을 합쳐 해결하는 마치 마블 영화의 히어로를 비유하며 캐릭터 전환의 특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영상 속에는 기본 캐릭터인 캡틴부터 적의 건물로 잠입하여 거미 로봇을 풀고 적의 동향을 살피는 캐릭터, 이 장면은 와치독스랑 판박이네요. 건물 사이를 줄을 타고 이동하거나 이건 스파이더맨의 웹스윙을 따라했죠. 진짜 이거저거 다 따라했네. <laughs> 저격, 해킹 등 다양한 능력을 가진 캐릭터가 등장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도심 속 오픈 월드 하면 레이싱이 빠질 수 없는데요. 경찰차를 몰고 범죄 차량을 추격하는 장면부터 헬기를 타고 공중을 날아다니거나 봉고차, 1톤 트럭, 트럭에 다양한 물건을 싣고 상호작용하는 모습이 인상적이네요. 특히 소방차가 상자 더미와 충돌하자 수많은 종이가 흩날리는 모습은 여러 오브젝트와의 디테일한 상호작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이 장면도 인상적이었는데요. 남성 캐릭터가 가까이 가자 NPC가 적대적으로 돌아서는 반면 여성 경찰 캐릭터는 무기를 숨기며 공손해지는 모습은 캐릭터별로 각기 다른 상호작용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장면도 보면 도망가다 총을 드니까 바로 손을 들며 도망을 포기하죠. 전투는 다양한 총기류를 이용한 슈팅 액션부터 캐릭터의 능력을 활용한 다양한 전투 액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개발진은 누구나 쉽게 액션 무비의 체험을 느낄 수 있도록 전투 조작의 문턱을 낮췄으며 다양한 상황에 따라 반응하는 깊이 있는 액션을 통해 플레이어가 마치 영화 또는 만화 속으로 들어간 듯한 감각을 선사하려고 노력했다고 합니다. 맨주먹을 활용한 전투 장면을 보면 다양한 방향에서 공격이 들어오는 적을 자연스럽게 받아치며 연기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거는 슬리핑 독스의 근접 전투를 보는 것 같네요. 쓰레기통에 처박히자 뚜껑이 닫히는 상호작용도 인상적이죠. 특히 이 장면에서는 마블 스파이더맨의 전투가 생각날 수밖에 없었는데요. 검은색 루프 같은 줄을 이용하여 공중 이동과 적을 잡아당기고 미는 전투 액션은 스파이더맨의 거미줄을 활용한 전투와 흡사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何突っ立って見てんだ。やつを取り囲め。おい、立ってないでやっちまえ。
이런 루프 액션은 QTE에도 활용이 되었는데요. 차량 전투씬에서는 루프를 활용하여 적의 차를 끌어 내동댕이 치기도 하고 L2 버튼을 연타하여 도망치는 트럭을 묶어놓거나 매달려서 추격을 하는 등 QTE를 활용한 액션 연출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배드민턴채나 골프채 같은 일상에서 흔히 볼 수 있는 도구도 무기로 활용하고 있는데요. 다양한 도구의 특징을 살린 전투 모션이 인상적이네요. 과연 이런 화려한 전투 액션과 높은 자유도를 모바일에서도 구현할 수 있을지 의구심이 들 수밖에 없는데요. 개발진은 처음부터 모바일에서 문제없이 플레이하는 것을 목표로 개발하였고 PC나 콘솔, 모바일에서 똑같은 퀄리티를 내기 위해 많은 공을 들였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 흥미있는 게임성에도 불구하고 많은 유저들이 모바일 플랫폼이 들어간 게임을 기피하는 이유는 바로 BM일 것입니다. 하지만 이 게임은 캐릭터 뽑기를 BM에서 제외하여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모든 캐릭터는 인게임 플레이로 획득할 수 있으며 주요 BM은 외형 아이템과 탈 것만 존재한다는 파격적인 BM을 예고하였습니다. 요즘 서브컬처 게임이 캐릭터 뽑기를 지향하지 않는 게 추세인가 보네요. 이건 유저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반가운 소식이죠. 사실 이 게임을 바라보는 유저들은 두 분류로 나뉘고 있는 상황입니다. 스파이더맨부터 GTA, 와치독스 등 어디서 본 듯한 여러 유명 게임들을 전부 조합한 게임성 때문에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유저들이 존재하는 반면 특정 하나의 게임이 아닌 여러 게임을 조합하였고 서브컬처 장르에서는 볼 수 없었던 높은 자유도에 감탄을 하며 기대가 된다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적어도 리니지라이크나 찍어대는 국산 게임보다는 낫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개인적으로 트레일러만큼의 퀄리티로만 게임이 나와준다면 서브컬처 장르에서만큼은 독보적인 게임이 되지 않을까 예상이 되는데요. 무한대는 PC와 콘솔, 모바일로 출시할 예정이며 아직 출시 일정이 확정되지 않았지만 조만간 한국어를 지원하는 테스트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은 이 게임을 보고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댓글로 공유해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모두들 휘바 휘바.